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오월 삼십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의 시장에서 투자하고 계신 이 개인 투자자들, 어, 저와 같은 이런 개미 투자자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자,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을 딱 일 분만 집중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전일 실시간 영상과 이 정보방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던 칠리즈인데요. 이 철저한 분석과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미리 저점에서 매집을 해두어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 삼십이 퍼센트라고 하는 폭발적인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런 칠리즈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도읽남 정보방에서는 자, 이러한 급등이 나올 종목들의 타점 및 대응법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자, 못 믿는 분들 정보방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런 수익이 진짜 나는지 안 나는지 어, 팩트체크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아카시 네트워크인데요. 자, 우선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우선 이 parallel 채널 하단부에 위치를 해 있으면서 주요 매물대인 칠천 원에서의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과거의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은 이 채널 하단부에서는 최소한 채널의 중단부까지 반등이 지속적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만큼 이 채널의 하단부에서 중단부까지의 반등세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위쪽에 그어드린 팔천삼백 원 주요 매물대 보이시죠? 이 부분에서 가격이 빠질 때에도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크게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습니다. 이 상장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서 시가총액이 이조 원에 달하는 이런 코인이 이렇게 가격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차익 실현된 매도 물량이 뚜렷하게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는 그만큼 이 세력 투자자들 또는 뭐 고래들 또는 뭐 기관 투자자들, 대형 세력들이죠. 이런 대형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은 물량을 현재 홀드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아카시 네트워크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조금 더 단기적인 스케일을 볼 수 있는 네 시간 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일봉 차트에서 네 시간 봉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집중하세요. 완벽하게 아래쪽에 바닥을 견고하게 다져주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지금 보라색 이백일선 보이시죠? 채널 하단부 아래 꼬리 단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마지막 칠천 원 단기주 매물대 지지까지 이 세 가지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의 자리가 얼마나 견고한지를 알 수가 있는 대목인 겁니다. 자, 이로써 앞으로 아카시 네트워크의 향방을 살펴보게 되면은 아래쪽으로의 움직임보다는 위쪽으로의 반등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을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을 토대로 한눈에 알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매집을 이어나가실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채널의 중단부죠. 이 팔천삼백 원까지는 단기적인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위쪽 매물대 있죠. 이 팔천 원에서 팔천삼백 원대 매수를 하셔서 아직 탈출을 못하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관점들을 토대로 반등이 나와주었을 때 보합권 또는 약수익권에서 충분히 탈출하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어, 그런데 지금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제가 얼마에 어느 비중으로 어떻게 매수를 했는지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후에 알트코인들의 이런 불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게 되면은 이전에 쌓여있던 물량이 소화가 되면서 원까지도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점이 되는 거죠. 제가 분명 어저께 반등 나올 거라고 했던 칠리즈, 오늘 같은 경우에 상승 종목 일 순위죠. 이렇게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실시간 매도 타점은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실시간 영상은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많은 시간 차이가 발생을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영상만 보시고 투자를 하실 경우에는 이 실시간 대응하실 수가 없으시겠죠. 지금의 시장 실시간 대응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절대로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 따라하지 마시고요. 영상은 그저 관점 참고용으로만 가볍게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관점이나 타점들은 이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빠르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또 우리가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종목은 이 아카시 네트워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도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